5월 31일 주일 오후 3시에 기도를 기록합니다. 여리고성을 돌며 마지막 일곱째 날이었습니다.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을 놓고 아주 긴 시간 동안 기도를 드렸습니다. 들으시는 하나님이라고 전할 수 있는 확증을 주시라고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던 중에 향로와 하얀 연기의 향이 향로 주위에 퍼져 있는 환상을 주셨습니다. 하얀 옷을 입으신 분의 형상이 보였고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순간 예수님이시구나 하는 생각을 찰나에 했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너무 놀라서 향로와 관련된 말씀을 검색해보니 요한계시록 8장 3절과 4절에 금향로에 관한 말씀이 있었습니다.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기도 중에 본 것을 그림으로 그려내는 재주가 없으니 혹시 비슷한 이미지가 있을까 싶어 금향로를 찾아보았고 수백 개의 향로들 중에서 가장 비슷하다고 여겨지는 사진 한 장을 보여드리는 것으로 만족해야 할 것 같습니다. 기도 중에 본 향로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완전히 황금색은 아니었고 전체적으로는 거무스름한 청동의 느낌이었습니다. 아무런 장식은 없었고 아주 심플한 디자인이었습니다. 다리는 양쪽으로 두 개이며 뚜껑은 없고 그렇게 크지는 않았습니다. 하얀 연기의 향들이 향로를 감싸고 천천히 움직이며 퍼져 있었습니다. 기도 중에 어떤 상상을 한 것이 아니고 향로에 관한 말씀도 사실 잘 몰랐기에 그냥 말 그대로 순간적으로 보여주신 환상이라는 것밖에는 달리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 향로와 많은 향과 예수님을 보여주셨기에 제게 뜻하시는 소명을 주셨다는 믿음으로 누군가를 찾아서 치유 중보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그렇게 전하라 하시기에 순종합니다.
이 글을 쓰는 중에 생각하지 못했던 배경음악까지 선택하셔서 영광스런 주를 보라고 입술을 통해 찬양을 열어주셨습니다. 이렇게 순간순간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출애굽기 13장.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하시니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애굽 곧 종 되었던 집에서 나온 그날을 기념하여 유교병을 먹지 말라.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너희를 그곳에서 인도해 내셨음이니라. 아빕월 이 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땅 곧 내게 주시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시거든 너는 이 달에 이 예식을 지켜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고 일곱째 날에는 여호와께 절기를 지키라. 이레 동안에는 무교병을 먹고 유교병을 내게 보이지 아니하게 하며 내 땅에서 누룩을 내게 보이지 아니하게 하라. 너는 그날에 네 아들에게 보여 이르기를 이 예식은 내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행하신 일로 말미암음이라 하고 이것으로 네 손의 기호와 네 미간의 표를 삼고 여호와의 율법이 네 입에 있게 하라. 이는 여호와께 강하신 손으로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니 해마다 절기가 되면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여호와께서 너와 네 조상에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가나안 사람의 땅에 인도하시고 그 땅을 네게 주시거든 너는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과 네게 있는 가축의 태에서 처음 난 것을 다 구별하여 여호와께 돌리라. 수컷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나귀의 첫 새끼는 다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려면 그 목을 꺾을 것이며 네 아들 중 처음 난 모든 자는 대속할지니라.
후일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이것이 어찌 됨이냐 하거든 너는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곧 종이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실세 그때에 바로가 완악하여 우리를 보내지 아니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나라 가운데 처음 난 모든 것은 사람의 장자로부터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다 죽이셨으므로 태에서 처음 난 모든 수컷들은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려서 내 아들 중에 모든 처음 난 자를 다 대속하리니 이것이 네 손의 기호와 네 미간의 표가 되리라. 이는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니라 할지니라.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음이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의 광야길로 둘려 백성을 인도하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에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더라. 그들이 숙곳을 떠나서 광야 끝 에담에 장막을 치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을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